많이 사셨어요? 쇼핑백이. 감사합니다. 제 사인 이렇게 <laughs> 좋아해 주셔서. 저는 톤 다운된 립스틱을 파리쟁 로즈랑 틴트 제품 중에 엠 영사 제품을 제가 가을 같아요?
가을 어.
낙엽 같고 부서질 것 같고 가을의 쓸쓸한
느낌 있고 분위기. 그렇지. 야, 고맙습니다.
Mood of day라고 해서 내 무드를 오늘 뭐라고 설명을 할까 하다가 립, 입술색을 딱 바르고 마, 나자마자 느낀 게 아, 나 오늘 가을이다.
<laughs>
반짝일 수 있으면 좋겠다 하고 쓴 반짝반짝입니다. 반짝반짝해 손에 닿지 않는 당신이 반짝반짝해 나를 보는 그대 시선이 반짝반짝해 닿을 수 없는 그 모습에 부끄러워요. 반짝이지 않는 내 모습이 사랑스러운 모습이 반짝 반짝 멀어져간 모습이 반짝 반짝 반짝이는 그대 빛은 날 밝힐 수 없나요?